누가복음 십팔 장 이십칠 절 말씀, 마음을 집중하시고 한 목소리로 읽어보시겠습니다. 이르시되 무릇 사람이 할 수 없는 것을 하나님은 하실 수 있느니라. 아멘. 신앙생활에서 가장 중요한 것, 그것을 본질이라고 그러죠. 우리의 신앙의 본질이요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일까요? 그것은 다름 아닌 구원에 관한 것. 오늘 이 말씀 속에서 예수님이 강조하신 것은 하나님의 나라, 또 예수님을 찾아왔던 한 사람이 영생에 관한 것을 묻습니다. 즉 구원과 영생과 하나님의 나라는 똑같은 개념이죠. 우리의 삶 속, 우리의 신앙생활에 가장 중요한 것에 대한 의문. 저도 목회를 하면서 그 우리 매 순간마다 아, 저 사람이 구원을 받을, 받을 수 있을까? 또 이런 의문을 품게 될 때가 있죠. 네, 그럴 때 조심해야 되는 것은 구원은 전적으로 하나님께 속한 것이지 우리가 판단할 것이 아닙니다. 네, 최근에 우리 교회 어떤 권사님 남편이 갑자기 위독해지셨어요. 그래서 요양병원 중환자실에 계신데, 이제 그래서 제가 거기를 심방을 했습니다. 요즘 이제 코로나 상황이니까 뭐 그 코로나 일회용 그 진단 키트 다 하고, 또 발열 체크, 명부 작성, 그 다음에 이 방호복, 또 이 안면 가리개 마스크, 이중 마스크, 손장갑, 발싸개 완전 무장을 하고 들어갔어요. 그분은 의식이 없고 잠만 주무시는데 그분에게 복음을 전할 수가 없는 거예요. 의사소통이 안 되니까요. 그러면은 지금 이런 위중한 상황에서 저분의 구원을 위해서 내가 할 수 있는 게 무엇일까? 아무것도 없어요. 그렇다고 포기할 수도 없죠. 그래서 그때 제 마음속에 아, 이 구원에 관한 것은 이런 절박한 상황에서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는 것은 이 상황에서 과연 우리의 최선은 무엇일까? 그분에게 복음을 전할 수 있는 길이 없잖아요. 의사소통도 할 수 없으니까요. 그러면 그분에게 구원은 불가능할까요? 거기에 대한 궁금증, 그에 대한 예수님의 답이 오늘 이 말씀 속에 있습니다.
오늘 이, 밤, 이 말씀은 어, 누가복음 십팔 장 십팔 절부터 시작이 되는데, 어떤 한 관리가 예수님을 찾아와서 무엇을 하여야 영생을 얻으리까 묻습니다. 그때 예수님은 그에게 계명에 관해서 말씀하시는, 우리가 흔히 익숙하게 하는 십계명이죠. 그 중에 인간 간에 지켜야 되는 대인 계명들을 말씀하십니다. 간음하지 말라, 살인하지 말라, 도둑질하지 말라, 거짓 증언하지 말라, 네 부모를 공경하라. 그때 이 사람은 어려서부터 자기는 그걸 다 지켰다고 하는 것입니다. 어려서부터 그 계명을 그렇게 다 지킬 수 있을 만큼 그는 정말 모범적인 신앙인이라고 할 수 있겠죠. 오늘 우리에 보면 열심히 신앙생활했던 표본일 수 있어요. 그런데 왜 그는 영생에 관한 확신이 없을까요? 또 여전히 무엇을 해야만 영생을 얻을까라고 하는 의문을 품고 있을까요? 우리는 무언가를 자꾸 해야, 어떤 선한 일을 해야 영생을 얻을 것만 같은 그 마음을 갖게 되는 거예요. 그런데 구원은 엄밀히 말하면 선한 일을 행한다고 해서 구원이 이루어지는 것도 아닌 것이죠. 그는 확신이 없던 거였죠. 그때 예수님이 그에게 한 가지 부족한 것을 지적하십니다. 그리고 그의 모든 소유를 팔아서 가난한 자들에게 나눠주고 나, 나를 따르라. 그때 그 사람은 큰 부자였으므로 예수님의 말씀을 들었을 때 심히 근심하여 돌아갔다. 여러분, 결국 그에게 모든 것을 다 행한 것 같은데 그에게 걸려든 마지막 부족했던 한 가지는 재물을 집착하는 거예요. 우리도 마찬가지잖아요. 선한 일을 한다고 하고 무슨 일을 다 하는 것 같은데 끝까지 버리지 못하고 집착하게 되는 것은 재물에 관한 거예요. 소유에 대한 집착. 그런데 그것마저 집착하지 말아라. 그 손도 놓아야 된다. 그때 예수님이 아주 중요한 말씀을 하시죠. 그러면서 이십사 절 보시면은 그 사람이 재물이 많은 것을 보고서 말씀하시기를, 재물이 있는 자는, 즉 부자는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기가 얼마나 어려운지, 마치 낙타가 바늘귀로 들어가는 것이 부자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는 것보다 쉬우니라.
여러분, 이 비유를 한번 상상해 보십시오. 그 엄청난 낙타가 그 바늘 구멍으로 들어가는 것이 오히려 부자가 천국 들어가는 것보다도 쉽다. 그러면 여러분, 재물 많은 부자가 천국 들어가는 것은 거의 불가능한 거 아니겠어요? 그때 제자들이 이제 의문을 제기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누가 구원을 얻을 수 있겠습니까? 오늘 우리의 의문도 우리의 의문이기도 해요. 예? 우리 상황에 보면은 불가능한 일이 많잖아요. 방금 제가 여러분에게 말씀드린 대로 중환자실에서 지금 어? 곧 운명하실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에 있는 분들에게 구원이 어떻게 이루어질 수 있겠어요? 그리고 우리 주변에 이 구원에 관한 의문을 가질 수 있는 많은 상황이 있어요. 그때 예수님이 하신 말씀이 오늘 우리가 읽은 이십칠 절입니다. 이르시되 무릇 사람이 할 수 없는 것을 하나님은 하실 수 있느니라. 이게 뭐예요? 부자가 천국에 들어가는 것이 우리가 볼 때는 불가능하고, 또 평생을 자기 마음대로 살다가 지금 운명 직전에 있는 사람들, 그들에게 어떤 구원이 있겠어요? 아무 희망도 소망도 없어요. 그러면 우리가 할 수 있는 건 아무것도 없을까요? 그런데 예수님은 십자가에 달리셨을 때 십자가에서 남기신 일곱 마디에, 즉 가상칠언 첫 번째 하나님께 드린 기도 아시죠? 누가복음 이십삼 장 삼십사 절에 보면요, 예수님이 그 가상칠언 일곱 말씀 중에 첫 번째 말씀이 하나님을 우러러 기도하면서 아버지여 저들을 용서하여 주옵소서. 저들은 자기가 하는 일을 알지 못하나이다. 이게 뭐예요? 하나님께 용서를 구하는 기도, 불쌍히 여겨달라는 기도, 긍휼을 구하는 기도, 그것은 구원에 있어서 가장 첫 번째예요. 용서, 긍휼, 불쌍히 여겨주심. 그런데 예수님 하신 말씀은 뭐냐면 저들은 자기가 하는 일을 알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그는 뭐예요? 인생은 무지하기 때문에. 결국 우리의 죄도 무지 가운데서 나오잖아요. 우리가 무지 때문에, 알지 못하기 때문에 죄 짓는 경우, 또 우리의 이런 모든 불가능, 우리가 구원의 문제도 불가능하다고 하는 것도 이게 다 우리가 무지하기 때문에 오는 일이기도 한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알지 못하고 무지 때문에 일어나는 모든 일들 속에도 먼저 하나님을 향하고 용서를 구하고 그리고 긍휼을 구한 것처럼, 그러면서 오늘 이 말씀 이십칠 절, 무릇 사람이 할 수 없는 것을 하나님은 하실 수 있느니라, 이 주님의 말씀을 믿는 거예요. 이 말씀 속에 보면은 사람이 할 수 없는 것, 이건 뭐예요? 인간 무지할 뿐만 아니라 무능함이 이곳에 있는 거예요. 인간의 두 가지는 무지 때문에 무능 때문에 우리는 할 수 없어요. 그런데 하나님은 하실 수 있느니라, 그분은 모든 것을 다 아시기 때문에 전지하시고, 우리는 무능할지라도 그분은 다 하실 수 있기 때문에 그분은 전능하신 하나님. 그래서 그분께 소망을 두는 것이죠. 우리가 포기하라는 게 아니라 우리가 불가능한 것 같이 보여도 우리에게 요구되는 것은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에요. 하나님을 믿는 믿음은 우리의 무지를 인정하고 하나님의 전능하심을 의지하는 것, 이것이 믿음이에요. 그래서 저는 그 중환자실에 계신 그분이 소통, 나, 저와는 소통이 안 되고 복음을 전할 수 없는 상황이라 할지라도 예수님도 십자가에서 죽으실 때 첫 번째 하신 말씀이 자기를 죽이는 그 사람들을 향해서 아버지께 용서를 구하고 저들의 죄를 용서해달라고 한 것처럼, 우리는 소통할 수 없는, 소통이 부재한 상황, 소통할 수 없는 상황에서도 포기하지 말고 어떤 불가, 우리의 힘으로는 할 수 없다 할지라도, 우리가 무지하고 우리의 무능함이 있다 할지라도 끝까지 포기하지 말아야 될 것은 하나님은 다 알고 계시고 하나님은 다 하실 수 있다고 하는 믿음은 포기하지 말아야 되는 거예요. 그럴 때 우리도 주님처럼 그렇게 기도할 수 있는 거예요. 주님, 용서하여 주옵소서. 저는 저의, 저가 하는 것을 알지 못합니다. 우리는 무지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다 아시고 하나님은 전능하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비록 우리의 생각으로는 구원을 이룰지 모를, 받을지 모르지만, 그러나 하나님은 하실 수 있기 때문에 우리는 그저 기도할 뿐이에요. 우리의 최선은 기도하는 것이지 판단하는 게 아니에요. 근데 우리는 흔히 하나님께 기도하기보다는 자기가 판단해서 그것을 다 결론을 내리는 경우가 많아요. 그러니까 기도가 안 되죠. 이미 자기가 결론을 내렸는데 무슨 기도가 되겠어요? 기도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하나님을 믿을 때만이 그 모든 나의 무지와 무능을 인정하면서도 하나님은 전지전능하시기 때문에 그분께 소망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기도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함부로 구원에 대해서 자기 생각으로 판단해서도 안 될 것이고 어떤 형편에서도 포기해서도 안 돼요. 영혼 구원에 있어서도 어느 한 사람도 포기해서도 안 되고 어떤 형편에서 불가능한 상황이라 할지라도 포기해서도 안 되는 거예요. 오늘 이 말씀 속에 이르시되 무릇 사람이 할 수 없는 것을, 이거는 당연한 것이에요. 그런데 중요한 것은 우리의 믿음과 소망은 그 다음 말씀에 있는 거예요. 하나님은 하실 수 있느니라. 이것이 우리의 소망. 그게 믿음이에요. 하나님은 하실 수 있느니라. 여러분, 이, 이 말씀, 주님이 우리에게 주신 말씀, 이 말씀을 붙잡으시기를 바랍니다. 유월 한 달 동안에도 우리 가운데 일어날 일은 알 수 없어요. 그러나 우리가 믿는 것은 무릇 사람이 할 수 없는 것일지라도 하나님은 하실 수 있다고 하는 그 믿음과 그 소망을 바라면서 살아가는 거예요. 오늘 주신 말씀, 우리는 어떤 형편에서도 그래서 낙심하지도 아니하고 포기하지도 않는 거예요. 하나님은 하실 수 있느니라, 그 믿음과 그 소망을 바라보면서 그럴 때 우리는 기도하게 되는 거예요. 우리가 누군가를 위해서 중보하고 기도할 때에, 제가 새벽마다 아픈 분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여러분이 어떤 기도의 제목을 놓고 부탁을 하든지 간에 절대로 포기하지 않는 것은 이 말씀을 믿기 때문인 거예요. 우리가 판단해서 결론 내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이 말씀 가운데서 이루실 것을 믿기 때문에 우리는 이 말씀 속에서 여러분 정말 소중한 우리에게 주신 약속을 붙잡아야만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말씀도요, 우리가 샤우팅을 하는데 유월 한 달 동안에 이 말씀을 여러분 마음에 깊이 새기시면서 유월 한 달 동안 이 말씀 붙잡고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이 말씀 한번 끊어요. 이르시되, 이게 뭐야? 예수님이 말씀하시기를, 그러면 이르시되 사람이 할 수 없는 것을, 이건 우리 현실이에요. 그래서 이르시되 무릇 사람이 할 수 없는 것을 여기 한번 끊, 세 번 샤우팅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하나님은 하실 수 있느니라 세 번 하고, 누가복음 십팔 장 이십칠 절 말씀 아멘 붙잡으십시오. 이 말씀이 우리 인생에게 얼마나 귀한 말씀인지. 자, 우리 한번 같이 샤우팅 하겠습니다. 자, 시작. 이르시되 무릇 사람이 할 수 없는 것을, 이르시되 무릇 사람이 할 수 없는 것을, 이르시되 무릇 사람이 할 수 없는 것을 하나님은 하실 수 있느니라. 하나님은 하실 수 있느니라. 하나님은 하실 수 있느니라. 누가복음 십팔 장 이십칠 절 말씀 아멘. 말씀대로 이루어지는 은혜와 복이 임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